안녕하세요, 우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연습장에다가 붓펜으로 쓴 이 글씨를 사진을 찍어서 프로크리에이트에서 활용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연습장에 써져 있는 이 글씨를 사진을 찍어서 파일을 뭐 아이패드든 갤럭시 탭이든 전송을 해야겠죠. 파일 전송은 카카오톡이든 Send Anywhere든 어떤 방식이든 괜찮아요. 메일로 보내서 메일로 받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일을 저장을 해줍니다. 이비스 페인트를 먼저 실행을 해주시고요. 나의 갤러리에서 플러스 버튼, 우측에 있는 우측 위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사진 가져오기를 합니다. 이전에 우리 연습을 해봤던 거라서 조금 빠르게 넘어갈게요. 그리고 권장, 선 드로잉 추출은 오케이를 눌러주고요. 중간색은 다 내려주고 검정색만 올려줍니다. 원하는 이런 색이 나올 때까지. 그리고 초록색 V체크를 눌러줍니다. 여기에 봤더니 필요 없는 부분들까지도 있지만 그냥 이 상태에서 여기 점선 네모를 클릭을 한 다음에 그냥 그대로 복사를 할 거예요. 복사를 해서 지금은 이 글씨를 png 파일로 뭐 추출을 하거나 할 건 아니고 프로크리에이트에서 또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점선 네모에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트를 실행을 해주세요. 어떤 작업이든 괜찮지만 저는 보통 사진에다가 글씨 올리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사진, 배경으로 쓸 사진 먼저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바다 사진을 불러왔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복사를 했잖아요. 위에서 쓸어내려서 붙여넣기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 여기 동작 툴에서요. 추가 버튼에서 붙여넣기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떤 방법이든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랬더니 조금 전에 이비스 페인트에서 복사한 부분이 그대로 따라왔어요. 여기 프로크리에이트가 익숙하신 분들은 이렇게만 작업을 하셔도 금방 하실 것 같아요. 여기 올가미 툴, S에서 올가미 툴로 지금 이 부분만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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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만 저는 쓸 거여서 이 부분만 선택한 다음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서 자르기 및 붙여넣기. 지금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이랑 분리를 한 거예요. 그리고 레이어에서 필요 없는 부분은 옆으로 밀어서 삭제. 그랬더니 이렇게 빠르게 분리가 되었죠. 그리고 나서 이 글씨를 원하시는 곳에 위치를 하게 하신 다음에 색깔 바꾸시는 거 요 글귀를 뭐 만약에 핑크색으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핑크색으로 놓고 선택 영역, 알파 채널 잠금, 그리고 레이어 채우기 이렇게 해서 바꾸셔도 좋고요. 그리고 복제를 해서 그림자까지 한번 넣어 볼까요? 흰색 그림자를 넣어 보려고 합니다. 흰색 그림자 레이어 채웠고요. 그리고 옆으로 밀어서 알파 채널 잠금 해제해 주신 다음에 마술봉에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신 다음에 음, 지금 뒤에 배경이 조금 밝아서 흰색 부분이 잘 표시가 안 나네요. 일단 어, 대충 가우시안은 오 퍼센트 정도, 너무 흐리니까 조금 더 복제를 해서 좀 더 그림자를 눈에 띄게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서명 도장 하나 찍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스탬프를 찍으실 때도 항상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서명 스탬프 브러쉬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위치에 찍어주세요. 그리고 레이어를 따로 분리를 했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위치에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공유 버튼을 눌러서 제이피지로 저장을 해주시면 완성입니다.